자, 이번에는 실력완성 2번 문제입니다. 3차 함수 fx가 있어요. 2번 3차 함수 fx. Fx는 3차 함수고요. 그 녀석의 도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가번 f'x는 x는 2에서 최소값을 갖는데요. Fx가 3차면 f'x는 미분을 했으니까 2차겠죠. 2차 함수가 x는 2에서 최소를 갖는다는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여기가 바로 얼마예요? X가 2일 때 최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게 y는 f'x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자, 우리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사실 이게 원래는 자연계 학생들이 배우는 미적분에 있는 내용이지만 수투 공부할 때 굉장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변곡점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문이과 할 것 없이 수투에서도 알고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변곡점. 곡선의 성질이 바뀌는 건데요. 뭐 자세한 얘기는 우리 나중에 오프라인 수업할 때 조금 더 하도록 하고, 3차 함수에서의 변곡점은 뭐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자, 두 번 미분한 것은 0. 이것을 만족시키는 그런 x값. 2'을 0 만드는 x값. 이것을 우리는 변곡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변곡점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3차 함수는요, 변곡점을 기준으로 3차 함수가 점대칭 도형을 이뤄요. 얘하고 얘하고 정확하게 요 점에 대해서 대칭을 이루거든요. 요런 걸 우리는 변곡점이라고 하고, 변곡점을 어떻게 찾아요? 두 번 미분한 것은 0이 되는 그런 x값입니다. 그러면 지금 얘가 y는 f'x에 이게 한 번 미분한 거죠. 그럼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f'x를 한 번 더 미분했을 때 이 녀석의 미분계수가 0이 되는 건 바로 어디가 되느냐? 요렇게 하면은 얘가 바로 f'을 또 미분한 거니까 f2'x가 0이 되는 거죠. 그게 언제예요? X가 2일 때예요. X가 2일 때. 아, 그럼 감 잡는 거예요. 이게 f'x면 f2'x는, fx는 3차 함수는 자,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고 바로 요 점이 얼마라는 거예요? 바로 요 점이 x는 2가 되는 거예요. f2 prime 2가 0이 되니까 x가 2일 때. 예. 요게 변곡점이 되는 겁니다. 그렇구나. 다음 나번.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h가 0이라고 그랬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미분계수와 도함수 마이너스 f0 플러스 f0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게 0이 된대요. 쪼개볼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f0 마이너스 h분의 f 마이너스 h 마이너스 묶어냈어요. 마이너스 f0 요렇게 됐죠. 요렇게 됐어요. 그리고는 얘는 마이너스 h죠. 그러면 요 마이너스를 땡기는 거예요. 요렇게 가져오면 되겠죠. 그리고는 여기다 마이너스 0 달아주면 limit 걸었으니까 얘가 뭐가 돼요? f prime 0. 얘도 뭐가 돼요? 얘도 f prime 0. 왜? Fx는 x는 0에서 미분 가능하죠. 3차 다항함수니까. 결국 이 값은 얼마야? 2f prime 0. 2f prime 0이 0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f prime 0은 0이 되는 거예요. 아, 여기가 그럼 x는 0이 되는 거죠. 여기서 접선의 기울. 그럼 얘는 얼마예요? 어디서 극소를 가져? 이거 4죠, 4. 왜? 점대칭 도형이라니까요. 2에 대해서 0과 4 정확하게 대칭을 이뤄야 되니까. 자, 이렇게 fx가 생긴 거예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자, 그렇다면 기역번부터 볼게요. 함수 fx는 극대값과 극소값을 갖는다. 딩동댕. 함수 fx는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습니다. 니은번 a가 0과 4 사이의 값이에요. 0과 4 사이의 값. 그러니까 어디를 얘기해요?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가 되죠. 여기 어딘가에 a가 있어요. 여기 어딘가에 a가 있습니다. A가 0과 4 사이인 어떤 실수 a에 대해서 f0가, f0면 얘를 의미하는 거죠. 이게 f0예요. 누구랑 똑같아? 마이너스 fa하고 똑같다면 자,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아하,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겠느냐. 자, 그림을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다시 한번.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죠. 얘가 F0이죠. 얘가 F4인데, 자, 잘 생각을 해봐요. 여기가 정확하게 대칭이니까 여기가 2죠. 만약에 x축이 정확하게 2를 통과한다면, 요렇게 통과한다면, 그럼 위아래가 똑같을 테니까 접어 올리면, 그쵸? 접어 올리게 되면, 자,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왜 접어 올리느냐? 마이너스 FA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FA. 어허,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잘 생각을 해봐요. F0는 마이너스 FA가 되려면 2 중에서 A가 0에서 4 사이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2 중에서 마이너스를 붙인다면은 같아지려면은 어디가 돼야 돼? 얘란 얘기죠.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안 돼. 왜? 4가 지금 안 들어가잖아요. 얘는 빵꾸 뽕이에요. 그러니까 안 걸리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되면 안 돼. 아, 그러면 어떻게 그림이 그려져야 되느냐? X축이 자, 여기가 0, 여기가 4, 그리고 정 가운데 2가 있죠? X축이 2일 때보다 조금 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 여기가 F0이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접어 올리게 되면 F0과 똑같은 거, 이거, 이 값 있죠? 얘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대칭시키면 얘가 되는 거죠. 여기가 A야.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FA죠. X가 A일 때. 그러면 그거를 X축에 대해서 위로 올렸으니까 마이너스 FA 이렇게 되는 거죠. 아하, 여기가 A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그래프가 접어 올렸을 때 이제 더 위로 솟아오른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 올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절대값 fx. 아, 좋다. 절대값 fx라고 하는 것은 지금 파란색 그래프로 나타낸 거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더 절대값 fx 이거하고요. 누구하고 똑같대요? 절대값 f4. 그러면 여기가 f4죠. 원래. 근데 f4가 음수잖아요. 그럼 절대값 f4니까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절대값 f4.
둘이 같아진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파란색 그래프하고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서다 실근의 개수는 3개가 나온다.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아, 그래프를 그려보면 동그라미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디귿번. F0 곱하기 F4가 양수래요. 그럼 이 말은 F0과 F4의 부호가 똑같다는 얘기죠. 둘 다 플러스든가 둘 다 마이너스든가. 그럼 그래프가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자, 방금 전에 본 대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잖아요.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X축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쵸? 왜요? 얘도 양수, 얘도 양수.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얘가 0이고 얘가 4일 때 X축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얘도 음수, 얘도 음수. 둘 중에 한 가지예요. 그쵸? 둘 중 하나예요. 자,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디귿번 절대값 fx하고요. 는 절대값 f0 플러스 1. 그러면 이 말은 그래프를 두 개로 찢으란 얘기예요. 아예 처음부터 찢어서 쓸게요. Y는 절대값 fx하고요. Y는 절대값 f0 더하기 1이라는 상수함수가 되겠죠, 얘는. 자, 이 둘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즉 교점의 개수는 두 개가 나오느냐 해볼게요. 먼저 y는 절대값 fx. 이 그래프 절대값 fx니까 이렇게 되고 접어 올리는 거죠. 자, 이런 빨간 그래프가 됐어요. 그럼 절대값 f0이면 어디에? 여기가 절대값 f0이죠. 절대값 f0이죠. 근데 이거보다 어때요? 플러스 1이니까 한 칸 더 올라가죠. 그럼 한 칸 더 올라가면 어디가 되겠어요? 이렇게 한 칸 더 올라가면. 그럼 결국 교점의 개수가 몇 개예요? 두 개. 맞는 것 같아요, 디귿. 아니야, 그림 하나 더 있어. 만약에 이런 경우면 앞의 경우는 맞는 것 같은데 뒤의 경우는 접어 올려요. 절대값 fx 얘는 그대로 두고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요런 그래프. 이게 절대값 fx예요. 자, 이렇게 됐어요. 다음 절대값 f0이라고 하면 여기가 f0이니까 절대값 F0이면 여기가 되겠죠. 절대값 F0. 거기다 플러스 1이에요. 그러니까 좀 올린다는 얘기죠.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1, 1만큼 올린대요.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몇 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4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2개가 된다라고 보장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번은 항상 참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X가 되는 겁니다. 정답 2번의 정답은요. 그래서 기역과 니은 이렇게 두 가지만 참이 되겠습니다.